안녕하세요, 윌리입니다. 요즘 문득 이런 생각이 한번 들더라고요. 과연 7tier만 계속 도는 것하고 8tier만 계속 도는 것 중에 결정 획득 수량 차이가 과연 얼마나 날까라는 생각입니다. 물론 나침반이나 카드 조합 등등 여러 변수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초보가 바라보는 입장에서 단순히 드는 생각이었는데요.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. 조건 첫 번째는 5바퀴가 2개 침입 최대 횟수니까 4바퀴를 7tier로 돌고 나머지 8tier로 도는 첫 번째 안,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8tier만 주구장창 쭉 도는 겁니다. 물론 8tier에는 5단계 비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비콘 값을 감안한 결과를 내봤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7tier 4번, 8tier 1번을 반복해서 50바퀴를 돌아보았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50바퀴 끝이고요. 시작할 때 결정이 26개가 있었는데요. 최종 남은 게 53개가 남았으니까 여기에 비콘을 샀던 결정 8개를 빼면 순수 19개의 결정을 벌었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아닌 8tier만 계속 도는 걸 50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50바퀴 끝이고요. 시작할 때 결정이 140결정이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보니까 255결정이 남았어요. 여기에 비콘값 50개인 35결정을 빼면 수입은 80결입니다. <laughs> 물론 이상하게도 첫 번째처럼 돌았을 때는 저는 용자가 많이 나왔었습니다. 랜덤이기 때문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인 것 같아요. 단순 결정만 비교하면 19결정 대 80결정, 8tier가 돌았을 때 그냥 완전 우세합니다. 이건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것 같아요. 도대체 몇 배입니까 이게? <laughs> 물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런 게임에서 몇 바퀴의 평균을 정하는 게 큰 의미가 없다는 걸 알고 있어요.
어디가 꼭 좋다고 나쁘다고 알려드리기 위한 것보단 그냥 제가 궁금해서 제 궁금증에 대한 결과를 내보고 싶었을 뿐입니다. 번외로 생각보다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사냥하다 보니까 평소보다 더 빡세게 사냥하는 저를 봤어요. 평소에 보통 20바퀴? 많아야 30바퀴도 안 돌고 아, 오늘 너무 열심히 했다. 근데 왜 이렇게 남는 결정이 없지? 뭐 먹은 게 하나도 없네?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50바퀴씩 두 번 총 100바퀴를 돌고 나서 보니까 아, 이렇게 돌아야 다른 사람의 그래도 발끝이라도 쫓아가겠구나라는 생각을 들었어요. 물론 저도 회사원이기 때문에 100바퀴를 하루에 다 돈 건 아니고요. 퇴근하고 하루는 50바퀴, 또 다음날엔 50바퀴 이렇게 이틀을 걸쳐서 돌았고요. 한번 해보니까 이렇게 사냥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고 생각은 들어요. 어디서 쫓기는 것 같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런 컨텐츠를 일회성이 아니라 실시간 방송에서도 하루에 40 혹은 50바퀴를 설정하고 돌면 계속적으로 데이터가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앞으로도 좀 계속 해보고 싶습니다. 물론 재미로 하는 거지만요. 혹시 난 귀찮은데 그 결과가 어떨지 궁금하셨던 분이 있으면 댓글로 이런 걸 한번 실험해 봐 주세요 하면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